이제부터 시작이다.
자, 이제 광장시장 도착했습니다. 와, 사람 엄청 많아요.
빈대떡이랑
아침 시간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어디가 맛있는 거지? 제가 한번
어디로 가야 되지?
기다려봐요. 좀 구경 좀 해보세요.
자, 먹을 준비 되셨습니까?
저는 지금 너무 배고파요.
오케이. 자, 한 바퀴 돌아보고 먹을 거를 골라주십시오.
네.
아침 시간인데도 사람 엄청 많네요. 아침 시간도 아니구나. 12시니까. 친구들이 사준 커플버. 오케이. 전집에 겨우 도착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줄 서서 들어왔어요.
먹을 준비 됐어요?
네.
나 많이 먹을 거예요. 말리지 마세요.
아, 배고파.
이거 어떻게 보여줘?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고기 완자, 요거는 맷돌 빈대떡. 자, 먹을 준비 됐나요?
네.
오케이. 자, 시작해봅시다.
완전 클리어. 어땠어요? 고기장 최고. 자, 이렇게 빈대떡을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아직 어떠신가요?
<laughs> 미쳤어?
아직 배고프신가요?
무슨 얼굴에 대박만하게 지금 바로 앞에서 왜 저한테 왜 이러세요 진짜.
괴롭히고 싶어요. 어떠신가요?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너무 배고파요.
<laughs> 자, 이제 다른 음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마약김밥과 떡볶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우후, 이제 떡볶이랑 김밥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떡볶이와 김밥을 싹쓸이 했습니다. 생각보다 배부른데?
난 아쉬운데.
뭐
나 아쉬운데.
먹을 수 있는데?
나 칼국수 먹을 수 있어.
진짜로?
어.
진심?
어.
오케이. 가보자 한번 저쪽에. 아까 그 할머니 아쉬워하셨으니까.
저쪽에 아니야?
어디?
여기 할머니 있던데 여기 아니야?
여기였나?
여기였어.
여기가 아니고? 후식 먹으려고 하는데 줄 서고 있어요. 붕어빵이랑 커피.
기대돼.
자, 30분 기다려서 줄 서서 산 붕어빵과 커피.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시간 동안 아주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아, 추워.
아, 오늘 광장시장 완전히 싹쓸이 하려고 했는데 우리 부부가 양이 적어서 많이 먹지 못했습니다. 오늘 소감 어땠나요?
그래도 참 맛있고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네.
오케이. 재밌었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는 따뜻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정신 아닌 것 같아요.